자, 9분 지각이죠? 자, 지각했는데 화장실도 가죠?
아, 왜 빨리 왔어, 너불아?
어? 할 게 없어서.
왜 빨리 왔어?
<laughs> 아니, 개백수가 왔네.
빨리 빨리 다녀.
Hi.
뭐 타고 오셨어요?
나? 나 차 타고 왔어.
쫀득.
아, 오늘 탕후루 먹어야겠는데?
왜?
나 탕후루 먹다 혀베었다 근데?
어?
피 존내 나더라 혀에서.
얘들아, 탕후루 먹지 마.
왜?
나 안 먹어.
왼팔에 탕후루 사업해서.
<laughs>
<laughs> 이 새끼 친구의 잘됨을 전혀 바라지 않는.
쓰레기네.
이 새끼 사업 망해야지 방송 더 열심히 하지.
<laughs> 야, 너 요즘 유튜브 구독자 많이 느냐?
약간씩 늘어. 그래도 나는 플러스 아직. 괜찮아. 나 10만 넘은 거 5일 전에 하나 있어.
어. <laughs> 아이씨. 아니, 나 조회수는 10만씩 나왔는데 왜 구독자가 안 느냐?
그게 지금 우리가 영상이 나 느꼈거든? 알고리즘을 못 타. 우리만의 리그를 펼치고 있어.
그니까.
그런 거 해야지. 탕후루 만들기. <laughs> 그런 거 해야 된다고.
야, 이뽀야.
Hi.
우리 탕후루 자결식 당하기로 했어.
쫀득. 이발.
<laughs>
아, 요즘 자꾸 돈 없다고 불쌍한 척하고
너랑 같이 한 무슨 유튜브야?
생각보다
다녀.
그니까.
돈이 진짜 없는 걸 어떡해!
놀이동손이 연락 안
아, 선수 좀 그만 사.
야, 너희들이 800원이 부족해서 대낙을 못 받는 기분을 알아?
아니, 통장은 됐고.
어.
아니, 저번에 며칠 전에 결혼식장에서 봤거든?
어.
아니, 근데 돈 없다 막 이러면서 신발 디올 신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이 놈이. <laughs>
아, 이제 그거는 예전에 사둔 거니까. 피파도 재산이면 재산이야.
그럼 재산이지.
피파 얼마 질렀냐 이제?
나?
어.
별로 안 질렀어.
얼마?
이뽀님 이쁘다 라고 할
나 근데 마음 아파서 안 셌어, 진짜. 한
6천?
<laughs>
6천?
팔면?
아, 근데 그런 말이 있어. 지가 현질한 걸 부끄러워서 줄인다는 썰이 있어. 그러니까 1억 이상 박았는데 이 새끼 줄이고 있다 부끄러워서.
아니야. 아니야. 1억까지는 안 박았어. 근데 문제가 나 피파 시작한 지 한 달 됐어.
근데 너 랭킹은 높잖아.
랭킹 20등이야.
얼마나 한 거야?
아니 근데 그 피파가 랭킹 그 구단같이 랭킹.
랭킹이 있어?
구단가치 랭킹이 있어.
아, 어, 마, 아?
나 피파 전체 20등이야.
아니 어떻게 6천을 태우냐 한 달에? 아니 피파 애초에 회수도 안 되잖아.
되긴 해 되지 않아? 팔면?
유튜브에 팔아야지.
유튜브 안 팔리잖아.
아직 안 올렸어.
이 새끼 너 무서워서 안 올리는 거잖아.
도피처에 숨고 있는 거야. 겁쟁이 쉼터에 지금.
그러니까.
아니?
이거 올리면 <laughs>
올리면 조회수 100만이야.
아, 근데 한번 올려봐.
아니 근데 웃긴 게, 아니 그러면 현질한 거라도 좀 그 잘라서 올리는 거 왜 그런 거 하나도 안 올리냐?
아, 이게 내가 2000 넘은 뒤로는 현질한 방송에서 시청자분들
어. 어.
기분 나쁘셨다면 세 분이서
화냈어.
방송 끄고 있냐 너?
이걸로라도
그래서 끄고 했지.
야, 이 또라이 새끼!
아, 이런 병신.
미친 새끼야 이거!
왜냐면 내가 시청자분들한테 약속했어.
와!
아, 여러분들 진짜 저는 현질 안 합니다.
뭐라고?
말했잖아.
어.
어, 그치.
그럼 현질을 할 수가 없잖아.
아니 근데 너 한 3천인가 4천쯤 질렀을 때 나랑 그 약속했잖아.
그게 너랑 약속했으니까 너 앞에서 안 했잖아.
보기 좋아. 근데 자신의 취미에 저렇게 어?
응.
자신의 모든 걸 바칠 수 있는 이 얼마나 흔하겠냐고.
아니, 나 좀만 더 하면 세금 환급 받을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, 자기 취미에 저렇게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이 흔치
내년 세금 환급 받을.
그치 그치.
않아.
그치.
어, 그래.
나도 로스트아크 1억 박았어.
맞아.
근데 난 유튜브로 뽑았잖아. <laughs>
뽑으려고 모으고 있어. 지금 녹화만 한 200기가 돼.
이제 피파 한 거 영상 한 4-5개 올리면 또 유튜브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, 요즘 제가 너무 피파만 한 것 같습니다.
아, 요즘 그래서 방송에서 피파 잘 안 해.
아 그래?
벌써 죄송합니다 한번 받아.
<laughs> 스포하지 말래.
아, 근데 이번에 좀 달라.
뭔데?
유튜브에 피파를 안 올렸기 때문에 유튜브 사람들 모르니까 유튜브에는 사과 안 하고 생방송에서 사과 다 같이.
어. 어. 아니 이 새끼.
아니 근데 상관없을 때 유튜브에서 네가 피파하는 거 아는 사람이 있어?
거의 없어.
<laughs> 없잖아.
내가 이래서 안 올렸어. 사과 안 하려고. 올리면 사과해야
어.
그래 지금 겁쟁이의 도피처에 숨고 있는 거라고.
되니까 이제.
너네도 그런 거 하는 거 없냐?
발로란트 1위 근데 원신 이런 거 돌아가면서 함.
오, 야 원신도 해?
원신도 계속 하지.
오, 가보면 내가 제일 미친 새끼인가 보다. 나 원신도 한 1,000만 원 넘게 쓴 것 같아.
<laughs> 뭐라고 한 그게 아니야 이 새끼도.
얘가 뭐라 할 게 아니야.
잠깐만, 나 원신에서 광고 받아서 그거 payback 한 건데?
아 그러면 할만해.
어, 그치?
아 그러면 옳은 현질이야.
그치?
아니 payback을 한 건데 근데 남은 게 있어?
남은 거 없이 다 쓰긴 했어.
그게 옳은 광고지.
그치? 왜냐면은 재밌, 내가 좋아서 한 거잖아.
그래 심지어 원신 유저들한테도 그게 얼마나 옳은 방향이야.
그래. 그리고 나는 내 돈을 더 쓰진 않았잖아.
근데 이 X는 유튜브에도 안 올리고.
나도 payback하고 있어.
뭐, 왜?
<laughs> 아 언젠간.
누구한테 누구한테?
Payback.
언제 넥슨 광고를 받기 위해서.
언젠간.
넥슨의 아들이잖아 내가.
그래서님 마비노기에 얼마
이게 지금 광고주님들한테
자 마비노기 얘기하고 가세요.
아, 예?
마비노기 뭐예요?
마비노기는 회수가 잘 돼요. 마비노기는 지금 회수율 거의 80% 정도 됩니다.
아 진짜?
예.
오.
난 마비노기가 아직도 서비스를 하는지 몰랐네.
마비노기
마비노기
너 내가 피파 해주면 너 마비노기 하겠다며 어디 할 거야?
구라였지 당연히.
<laughs> 시청자 상대로도 구라치는데 너한테
<laughs>
어.
구라 안 치겠냐?
미친 새끼네 이거. 아니 단 한마디도 구라를 안 친 적이 없네.
알았어, 내가 그 마비노기 고인물분 알거든. 초빙석해서 그분이랑 친구해 소개시켜줄게.
그 회수 좀 도와달라 그래.
해서 도와달라고.
<laughs>
쫀득. 아니 푸린아 안 본 사이에 피부 트러블이 존나 올랐어 이 새끼.
그때 앞에 지를 거를. 아 맞아.
어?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나봐.
안 받아요. 괜찮아요 요즘.
뭐가 괜찮아 지금?
뭐 괜찮네.
<laughs>
유튜브 잘 나올 거 하나 해줄까?
어떤 거?
아바타 소개팅 한번 할래?
아바타 소개팅?
어.
누구랑 하는데?
그건 비밀이지.
안돼 안돼 안돼.
왜?
아니, 안 봐도 비교야. 나올 애들이 정해져 있어.
누구 누구?
미자 미자.
첫 번째 꽃가미.
마비노기도 언리얼 엔진으로 교체된다 이 말이.
어.
<laughs> 꽃감이 이 새끼가 했어 미친놈이. 내가 소개팅 시켜준다고 이 새끼 꽃감이 불렀다 이거.
야, 왜 그 전을 생각 못해? 꽃가미를 안 깨한 게 누구야? 그 전에 뭐 있었어. 그래서 너가 꽃가미로 복수 받았잖아. 예.
아니 이 놈들아 꽃가미가 도구야? <laughs> 이런 새끼들.
<laughs>
꽃감이 그래 그날 맛있게 밥 먹었어.
<laughs> 그랬어?
맞아, 맛있는 거 먹었어.
내 15만 원짜리 밥 사왔어 그날.
그렇다면 오케이입니다.
어.
나 장담하건대 이 새끼들 20살 되자마자 또 연락한다. 합방 한번 하자고.
이미
<laughs>
나 예약 잡아놨어.
예약 잡아놔.
꽃감이랑 약겜.
그걸 지금 말하면 안 되지 병신아.
아, 미안.
그때 얘기해야지.
어. 아, 괜찮아. 걔한테 얘기 안 해놨어.
난 몰라. 난 이거 뉴스에 나오면 난 그냥 없는 사람이라고 할 거야.
너구리가 추천해줬습니다.
나 이러고 있.
너구리가 추천해줬어요. 강력 추천.
그럼 일단은 내가 먼저 유튜브에 쓴 다음에 이거 저채산 거 쓴 다음에 이 새끼 먼저 뉴스에 내보낼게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뉴스 한번 나와봐서 괜찮아.
아, 너 얘 술 먹다가 뉴스 나왔잖아.
왜? 아 내가 그때 한번 내가 술을 먹였다가 진짜 미안해진 게 이 형이 처음이었어. 소주 한 잔인가 반 잔을 먹였는데 얼굴 개빨개져가지고 뒤질라 그래가지고 형 미안해 이제 먹지 마.
어. <laughs>
그때 언제였지?
한 4년 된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주량을 넘게 술을 먹어서 병원을 가도 내가 알기로는 소화제밖에 줄 수 있는 게 없다던데.
수액해주잖아.
그니까.
수액.
어.
근데 수액이 야 이뽀야
술 마시고?
어?
잘 관리 좀 해.
아니 너 못 읽었지?
어, 뭐라 했는데?
이 세 명 모아놓으니까 내가 이뻐 보인다.
너네를 병풍으로 둬야지 그나마 좀.
관리 좀 해.
카메라가 잘 나와. 옆에서 보면 턱이 3개예요.
맞아.
이 새끼들이랑 블라인드 테스트 해야 된다고?
프리 뉴스 한 번 더 땡낼 스트리머 험한 논란 이대로
근데 이뻐야, 우리가 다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. 뭔 줄 알아?
뭔데?
괜찮은지.
니 거만 이만큼 줄였어.
아, 그냥 돌아가면서 하는 거잖아.
그치 그치. 근데 사실 이 임팩트가 중요해.
이뽀님 지금 이게 뭔 소린지.
많은 그 블라인드 테스트 했지만 나 솔직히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뭔 줄 알아?
뭔데?
배도님이 헤어진 이유가 뭔 줄 알아?
뭔데?
때렸어.
첫 번째입니다. 때려서.
쫀득.
아, 나는 최근에 진짜 기분 나쁜 경험을 하나 한 게 있어.
뭐? 어. 뭔데 뭔데?
아니, 친구랑 얘기하다가 촉각슈트 관련 얘기를 했어.
어.
근데
그거 혹시 장기순이?
왜 뭔데?
<laughs> 아니, 촉각슈트 얘기를 하는데 아구이뽀가 그걸 했었대.
뭔데? 뭔데?
그래서 아, 그랬구나 하고 난 그냥 넘겼어.
어.
그거 알아? 아이폰 왠지 모르겠는데 얘기하면 그거 광고에 뜨는 거 알아? 구글 이런데 존나 떠.
맞아.
그래서 그거를 내가 그 생각이 나서 유튜브에 아구이뽀를 쳐봤어.
어.
보고 짜증이 존나 나는 거야 막.
굳이 찾아봐서 왜 지 혼자 짜증난다고 하고 와가지고
왜 뭔데 뭔데?
이렇게 막 와, 막, 막, 와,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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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왜 여기서 푸는 거야? 야! 뒷좌석에 있어.
<laughs>
<laughs> 아, 장지수가 갖다 달라 그래서 뒷좌석에 있어. 사람마다 좀 다른데 아프다고 얘기하더라고. 아픈 거야 물어보길래 전혀 아픈 건 아니고 그냥 간지러워.
어.
아픈 건 아닌데 넌 왜 그딴 소리를 쳐냈어?
아니 간지럽다니까? 사람마다 다 입으라고 이거 조여서 입을 수 있단 말이야.
응.
근데 뭐 조여진 상태에서 이게 두들겨.
쫀득.
근데 여성의 몸에서 가장 튀어나온 데가 어디야?
혹시 남자도 차면
아, 깜빡했다. 그거 하니까 생각났네. 하반신 촉각 슈트도 있는데 갖다 준다는 깜빡했다 야.
아 상반신 하반신 따로 있어?
상반신 하반신 얼굴이랑.
지수가 하반신 촉각 슈트 가져서 <laughs> 뭐 하려고 그거 가져가는 거야?
아니 근데 나 이거 관련해서 음지로 들어가고 들어가면 진짜 감당 안 될 정도로 들어갈 수 있어 진짜로. VR챗은 진짜 그걸 실현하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야.
아, 서로 촉각슈트를.
아니야 야! 야 그거는 저거.
야 느껴져?
<laughs> 아, 너무 혐오스러워요.
저 진짜 죄송한데 저거 기본이고요.
이 조합은 진짜 한
어?
거기에 이제 어떻게 텐가를 연결하는 방법이 있대요.
명은 꼭 호복절도하네 키키키키요.
아!
그래서 그 진짜 싹 음지로 들어가면 그렇게까지 가능하대. VR 음지 진짜 어마어마해. 거기에 이제 단 2명만 들어갈 수 있는 이제 방이 있어. 근데 둘 다 여캐임. 근데 든 건 남자임. 둘 다.
씨발.
둘 다 남자라고 또?
<laughs> 거기 들어가서 문도 잠글 수 있는 구조고. 근데 이제 거기에서 VR 끼고 VR 캐릭터로 <laughs> 여자가 춤추고 있으면
이거 예? 혼자 왔어요?
혼자 왔어요?
아 진짜 해, 진짜 해.
나 천식 그만.
아 씨발 웃다가 죽겠어. 그럼 이렇게 하자. 컨텐츠를 미리 좀 하고 뭐 뒤에 얘기를 좀 더 하든가.